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아, 행복한데? 오늘 서울은 눈이 많이 옵니다. 소, 아, 눈이 많이 내리는데 여기가 D 강의실이에요. 제 강의실이 다섯 개 중에 여긴 좀 작은 교실. 제가 공부하는데 또 방송할 때 많이 쓰는 강의실입니다. 재밌죠? 아, 오늘 눈이 많이 내려서 크로마키 배경을 흰 눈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월수금반, 월수금반 강의 지금 오전반 마치고 쉬는 시간입니다. 오전반 마쳤고, 이 월수금반 학생들이 아주 착실하게 공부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밤에는 줌반이 있죠. 줌, 아, 수금, 줌반, 충청도, 경상도에서도 들어주시는 줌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도 여러분 많이 수강해 주시고요. 요새 이제 아, 코로나도 있고 등등 있어서 줌반도 지금 키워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토요일, 어, 시험 직전 하루반, 시험 직전 하루반 진행하는데 그때 하루 정도는 오세요. 하루 정도는 학원에 와서 강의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루반도 듣다가 괜찮으면 이월 강의도 수강하시면 그때 할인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죠? 아, 나만 재밌나? <laughs> 이런 배경을 좀 이렇게 바꿔가면서 또 여기가 이제 우리 학원 실제 교실인데 눈이 내리고 있어서 아, 저 의자가 좀 불편하다, 그죠? 네. 의자 좀 치우면서 좀 보도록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풍경이 좀 가려지면 그러니까. 아까 봤던 눈입니다. 눈. 어. 이렇게 좋은 때야. Seize the day, Carpe diem. 아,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이렇게 딱 보시면서 즐겁게 사셔야지.
풍경을 좀 바꿀까? 음. 풍경을 좀 바꿔서 재밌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주로 앉아서 쓰는 곳이라 여기를 바꾸진 않죠. 이 정도. 눈이 근데 조금 더 펑펑 내리면은 더 좋은 사진이 나올 법했습니다. 근데 한 요 정도 나와요. 아, 그러면 음, 머리가 막 빛이 난다. 재밌죠? <laughs> 아, 어제 방송 되게 중요한 거예요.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으로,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일 장이 명사예요. 김대균 영문법도 있지만 영문법 문제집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명사 파트인데 거기를 아주 잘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에게 그, 아, 한 장을 다 풀었어요. 거의 육십 문제, 육십 문제를 우리 데니용 선생님과 서지희 양, 영어 엠씨와 함께 재밌게 풀었으니까 그 방송도 즐겁게 봐주십시오. 정주용 씨가 지금 뭐 소리를 내면서 뭐라고 표시를 냈던 것 같아. 아, 아, 정주용 씨가 좋아요 눌렀구나. <laughs> 우리 광주에서 그래도 날 응원해 주시는 정주영 씨 반갑습니다. 늘 감사해요. 저 뒷배경은 그 우리 숭실고등학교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카톡에서 저는 그냥 주로 채팅은 안 하고 눈팅만 하는데 거기 뭐 좋은 사진, 뉴스 많이 올라가요. 고맙다 친구들아. 근데 채팅하긴 좀 그래서 구경 잘하고 있어요. 그 친구들 중에 이런 멋진 데 가서 찍었던 사진을 제가 몰래 또 다운로드해서 잘 덕분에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뭐 멋있는 데 많이 가더라고요. 어. 반갑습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도 즐겁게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김대균어학원 D 강의실에서 여러분과 함께 잠시 놀아봤어요. 우리 수강생들 요 교실 보여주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여학생들이 감수성이 풍부해가지고 나중에 그 댓글도 좀 남기고 그러세요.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녕.